네, 안녕하세요. 오늘 좀 흥미로운 자료를 가지고 왔습니다. 서울의 한 동네, 바로 원효로 3가인데요. 지금 이곳이 재개발을 두고 아주 중요한 기로에 서 있다고 합니다. 이 내용을 주민 설득을 위해 나온 재개발 준비위원회의 소식지를 바탕으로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준비위원회가 주민들에게 보내는 소식지는 바로 이 문장으로 시작합니다. 우리 동네는 지금 중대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굉장히 단호하죠? 앞으로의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처음부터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 도대체 어떤 선택이길래 이렇게까지 말하는 걸까요? 그걸 알려면 먼저 이 동네가 처한 아주 독특한 상황부터 봐야 합니다. 자, 보세요. 원효로 3가 바로 옆, 정말 코앞에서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용산 국제업무지구 개발인데요. 올해 11월에 첫 삽을 뜬다고 하니 곧 동양 최대의 금융 업무 단지가 들어서는 거죠.
그러니까 준비위원회가 주민들한테 바로 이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아니, 바로 옆 동네가 저렇게 천지개벽을 하는데 상대적으로 낡고 뒤처진 우리 동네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가만히 있으면 영원히 그냥 이대로 남게 될 거라는 위기감을 조성하는 거죠.
자, 그래서 준비위원회가 제시하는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우리 동네의 미래를 결정할 두 개의 선택지. 이게 뭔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 선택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 위원회가 강력하게 추천하는 역세권 활성화 사업이 있고요. 다른 하나는 일부 주민들이 대안으로 생각한다는 신속통합기획, 줄여서 신통기획 재개발입니다. 위원회는 근데 이 신통기획은 비현실적이고 사업성도 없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위원회가 미는 역세권 활성화 사업의 장점은 이렇습니다. 일단 세대수부터 858세대에서 최대 1000세대까지 가능하고 용적률도 높아서 고밀도 개발이 가능하죠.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예상 비례율, 그러니까 주민들에게 돌아갈 이익이 190%에 달한다는 거예요.
반면에 다른 선택지인 신통기획에 대해서는 아주 단호합니다. 수많은 수치가 이 방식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걸 보여준다. 한마디로 이건 길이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위원회가 분석했다는 그 수치들을 가지고 두 계획이 재정적으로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와, 정말 한눈에 봐도 차이가 엄청나죠? 총 세대수부터 2배 이상 차이가 나고요. 그런데 진짜 소유주 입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할 숫자가 있습니다. 바로 이 비례율이라는 건데요. 위원회가 추천하는 역세권 활성화 사업의 예상 비례율은 무려 190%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내가 가진 자산의 가치를 190%로 인정받는다는 거니까 사업성이 아주 높다는 얘기가 되죠. 그런데 위원회가 분석한 신통기획의 비례율은 69%로 뚝 떨어집니다.
190%와 69%. 이건 뭐 소유주 입장에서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 아니겠어요? 이 비례율 69%가 현실에서 어떤 의미인지 소식지에서 아주 적나라하게 예시를 들어 설명합니다. 내 땅이 10억짜리라도 실제로는 6억 9천만 원으로 평가받는 현실. 와, 이렇게 말하니까 확 와닿네요. 내 재산이 줄어드는 거니까요.
자, 이렇게 숫자 비교를 통해 위기감을 고조시킨 위원회는 이제 마지막으로 주민들에게 아주 긴급하게 호소합니다. 이건 일생일대의 기회라고 말이죠.
만약 이번에 행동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위원회는 아주 암울한 미래를 그리고 있습니다. 만성적인 주차 문제, 소방차도 못 들어오는 좁은 길, 낡아가는 건물들. 그러다 결국 개발 불가능 지역이라는 낙인이 찍힐 거라고 경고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겁니다. 신통기획은 명분도 실익도 없다. 시간만 낭비하고 기회를 날려버릴 뿐이다. 다른 선택지는 그냥 나쁜 선택이 아니라 아예 기회 자체를 없애버리는 최악의 선택이라고 못 박는 거죠.
그래서 위원회가 제시하는 길은 아주 간단하고 명확합니다. 첫째, 지금 당장 결정해라. 둘째, 역세권 활성화 사업 동의서를 제출해라. 셋째, 그러면 더 나은 미래와 자산가치 상승을 얻게 될 것이다. 아주 명쾌한 3단계죠.
자, 오늘 내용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재개발 준비위원회라는 한쪽의 목소리가 자신들이 분석한 데이터를 근거로 얼마나 강력하고 또 긴급하게 미래 비전을 제시하고 있는지를 볼 수 있었죠. 우리 계획이 유일한 답이다 라고 말이에요. 과연 주민들은 이 설득에 어떻게 반응할까요? 이제 정말로 원효로 3가의 미래는 그 주민들의 선택에 달리게 됐습니다.